자, 이곳은 도당 근린공원에 왔습니다. 도당 근린공원에는 부천 백만송이 장미원이 있습니다. 꽃동산의 꽃이 아름답게 폈습니다. 와, 장미꽃. 여기 꽃동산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쪽으로 가보자. 꽃 구경을 또 와이프와 함께 꽃 구경을 왔습니다. 여보, 왜 오늘은 색안경 안 끼고 왔어?
가방 안에 있는데?
<laughs> 자, 여기 백만송이 장미원에 이렇게 문구가 커다랗게 써있네요. 오늘이 장미꽃 최고의 절정 유월 일일. 여기 밑에는 봉오리가 많이 져 있고요. 아직도 필 꽃이 많습니다. 이쪽으로는 엄청 큰 장미꽃, 이렇게 큰 꽃은 저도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꽃이 엄청 크게 이렇게 폈네요. 꽃동산이 바로 이런 것이 꽃동산인 듯 합니다. 꽃동산에 놀러 왔습니다. 장미꽃 보려고 많은 분들이 또 방문을 했네요. 부천에 있는 백만송이 장미원에 많은 분들이 또 구경 왔습니다. 와, 이거 꽃이 진짜 특별하네. 색이 여러 가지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 꽃 구경 정말 실컷 하고 있습니다. 이쪽으로도 규모도 상당히 크네요. 저쪽에서 지금 계속 걸어왔는데 저 끝까지 가려면은 아직도 한참입니다. 무료로 공원이라 큰 기대는 않고 왔는데 정말 아름답게 관리도 잘 됐고요. 꽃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아름답게 폈습니다. 이것을 어떻게 표현할지 표현할 방법이 없네. 직접 와서 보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제가 와, 여기는 딱 봉우리 져 가지고 꽃은 봉우리 졌을 때가 가장 아름답습니다. 바람이 이쪽에서 이렇게 부니까 꽃 향기가 진하지도 않고 은은하게 꽃 향기를 마시면 힘이 솟는 광도아빠. 백만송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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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은 피고. <laughs> 이렇게 많은 꽃은 처음 보고 저절로 감탄사가 나옵니다. 도당 근린공원에 있는 백만송이 장미원에 이렇게 많은 꽃이, 장미꽃이 폈습니다. 감탄에 감탄이 나오고 있습니다. 와, 지금 막 폈네요. 봉우리가 딱 졌네요. 저 옆으로는 아주 만개가 되어 있고 꽃이 다 만개한 게 있고 또 봉우리 져서 지금 막 피는 것도 있고 다음 주에 와도 아름답게 볼 수 있겠습니다. 저런 거는 아직도 피지도 않은 꽃이 있고.
이거는 죽은 건가?
와, 여기 꽃동산에서 가장 높은 곳에 올라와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 가장 높은 곳에서 쫙 내려 한번 찍겠습니다. 아, 끝까지.
사람들도 많고요. 꽃도 많고요. 아름답습니다. 멋있고 정말 감탄이 절로 나오고 있습니다. 와, 이쪽에서 또 보는 배경, 꽃 배경이 아름답습니다. 저쪽 반대에서 보고 또 꽃동산 가장 위쪽 반대편에서 보는 배경이 또 아름답습니다. 이쪽에서 또 전체적으로 꽃이 보이고 있어요. 이쪽에서부터 쫙 쫙 엄청난 양의 장미꽃이 피었네요. 색도 여러 가지로 노란색, 빨간색, 하얀색, 백장미, 흑장미는 없다. 참 아름답게 잘 꾸며놨네요. 아름답다는 소리를 얼마나 했는지 너무나도 진짜 정말이지 아름답습니다. 네, 하얀색, 빨간색 짬뽕으로 되어 있습니다. 하얀색. 어? 분수대는 껐네. 다섯 시 돼서 끈 듯 합니다. 지금은 다섯 시 구 분. 백만송이 장미원에 이렇게 또 입구에 왔는데 아쉬워서 한 바퀴 더 돌겠습니다. 사람 구경도 실컷하고 꽃 구경도 실컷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는 시간이 돼서 많은 사람들이 나오고 있네요. 여보, <laughs> 꽃 구경하라 오길 잘했네. 맞지?
나는 좀 빼봐. <laughs> 자기나 찍어.
장미원에 왔는데 오기를 정말 잘했습니다. 여러분도 시간이 되시면은 이곳 백만송이 장미원에 오시는 것을 적극, 제가 화면으로 넣는 거는 전체적으로 보여드릴 수가 없으니까 직접 와서 이렇게 한번 구경해 보시면은 장미꽃을 실컷 충분히 볼 수 있겠습니다. 장미꽃을 실컷 보니까 마음도 평온하고 즐겁고 좋습니다. 백만송이 장미원에서 장미꽃 자 원 없이 실컷 보고 아쉬워서 한 바퀴 돌고 두 바퀴 돌고 또 아쉽지만 백만송이 장미원에서 이만 마무리 짓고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백만송이 장미원에 장미꽃 구경하라 여러분들 오세요. 백만송이 장미원 끝. 안녕.